이게 완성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과제 5번이 자, 합판에는 수성 페인트를 칠한 건데 여기가 최종 수성 페인트 완성된 거고, 여기 페인트 색을 칠하기 전에 그 전 과정이 녹아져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수성 페인트를 우리가 칠하기 전에 이런 단계를 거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수성 페인트를 칠하세요 된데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기 각목에는 얘가 래커 페인트를 칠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과제 3번에 여기 문자 도안 이나름 저기 인천을 쓴 거예요. 그리고 도형을 에나멜 페인트로 칠한 거고, 각재 하단 오른쪽 부분에 왼쪽 부분에 오른쪽 왼쪽 왼쪽이 맞죠? 이쪽에 왼쪽 부분에 그라데이션 수성 페인트로 칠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 완성을 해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칸은 뭐냐 하면은요, 한번 과제 1번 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페인트는요, 딱 세 개로다가 구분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면 얘 1, 2, 3번을 묶어서 우리는 하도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4번에 여기는 뭐라고 돼 있어요? 네, 얘는 말 그대로 얘는 중도예요. 그리고 여기 상도라고 써 있는데 5번, 6번, 7번을 묶어서 우리는 상도라고 표현을 해요. 이렇게 하도, 중도, 상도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하도를 뭐냐 하면은 우리가 페인트 칠하기 전에 면을 깔끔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페인트를 칠해야 되는데 요 면을 우리는 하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하도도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는 뭐라고 돼 있어요? 연마. 그래서 만약에 우리는 이 판이 아니고 난 집에 가서 우리 집 벽, 나 페인트 건축도장 기능사 딴 기념으로 페인트를 칠할 거야 했을 때 뭐부터 해요? 면부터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거친 면을 어떻게 해요? 사포로 막 문질러 내거나 집에서는 헤라를 너무 거친 애들은 헤라를 이용해서 해주거나, 그래서 헤라를 이용한 다음에 사포로 문질러 가지고 거친 면을 연마를 해주겠죠. 그래서 이게 연마라고 해요. 근데 이 사포를 하는데 면적이 크면은 어떻게 해요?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 기계를 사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냥 손으로, 면적이 작으니까 손으로 바탕면 연마지로 연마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1번 첫 번째 연마를 해줘요. 그 다음에 우리는 뭐를 해줘요? 퍼티를 해줄 거예요. 퍼티는 그냥 우리가 진흙, 석고 있잖아요. 하얀 석고 같은 거, 그런 거라 보시면 되는데, 핸디코트라고 혹시 아시나요? 그 핸디코트로다가 우리는 퍼티를 해줄 건데, 얘는 어디다 사용을 하냐 보면은, 얘네 보면은 여기 뭐 뒤에서 혹시 보이세요? 여기 못자국 같은 거? 못자국 보이죠? 그럼 나는 여기다 페인트를 칠하려면 그냥 하면 이 칠하고 나도 어차피 지저분하잖아. 못자국이 살아있으니까 싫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자와 이 자자에 멀리서 봤을 때 연결된 게 깔끔하지 뭔가 이렇게 단차가 생긴 거 밉잖아요. 그쵸? 그럼 이럴 때 뭘로 해요? 우리는 퍼티라는 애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얘를 메꿈 작업을 해주는 게 우리는 퍼티라는 거예요. 그래서 퍼티를 했어요. 그럼 퍼티를 하고 나면 다시 뭐가 돼요? 면이 거칠거칠해졌어요. 그러면 얘보다 고운, 더 고운 사포로 가지고 연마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는 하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면이 여기 벽이 하나 딱 있다. 그럼 여기에 이렇게 거칠은 애들이 있어. 그러면 얘 연마로다가 이렇게, 아니, 벽이 없어졌네. 이렇게 해서 얘를 연마를 해주고 홈 파인 애들은 메꿔주는 거예요. 홈을. 그래서 홈 파인 애를 메꿔주고 다시 또 한번 연마로 해서 이렇게 해서 면을 깨끗하게 해서 일자면으로 평탄하게 만들어주는 걸 우리는 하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 중도라는 애를 작업을 해줄 거예요. 바로 페인트를 칠하는 게 아니고 중도를 하는데, 자, 우리는 무슨 페인트, 무슨 페인트 쓴다고 했는지 문제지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은 수성 페인트. 왜 수성 페인트일까요? 왜 수성 페인트라고 했을까? 얘는? 물 숫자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페인트가 나는 수성 페인트를 쓴다고 했는데 합판에 페인트를 하는데 너무 빡빡해. 그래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싶어. 그럴 때는 뭐를 넣어요? 물을 넣으라고 수성 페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래커 페인트라는 애를 또 쓸 거예요. 래커 페인트는 그럼 물을 넣을까요? 뭐를 넣을까요? 신나라는 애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신나로다가 이렇게 농도 조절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래커 페인트를 하고 여기 래커 페인트를 하고 여기 합판은 수성 페인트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얘도 래커 페인트도 하도, 중도, 상도 이렇게 나눠서 작업을 해야지 돼요. 그런데 래커 페인트의 하도랑 수성 페인트의 하도는 내용이 똑같아요. 한번 선생님들 나눠준 문제집 한번 보세요.
1, 2, 3 하도라고 그랬어요. 그쵸? 합판에 1, 2, 3이랑 각목에 1, 2, 3이랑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으죠. 그쵸? 그러면 작업할 때 같이 합판이랑 각목이랑 일단은 같이 작업을 하면 돼요. 그런데 아이고. 자, 여기 1, 2, 3이랑 여기 1, 2, 3은 똑같은데 여기 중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뭐를 사용하래요? 수성 페인트 중도에는 뭐를? 에멀전 수지 바인더. 뭐를 몇 회 칠하래요? 뭐를 이용해서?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그러면 여기 중도는 볼게요. 여기는 뭐를 하래요? lacquer surfacer 몇 회 칠? 얘도 1회만 칠하래요. 그리고 얘도 뭐를 이용하래요? 붓으로 이용하래요. 여기서 모르는 단어 있어요? Lacquer surfacer? 난 lacquer surfacer 처음 들어보는데 뭔지 모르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모르시죠? 자, 모른다. 난 lacquer surfacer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봤다. 제가 고민하지 말라고 그랬죠. 한글만 읽으면 시험을 볼 수 있다고 그랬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는 뭐래요? 뒤에서는 안 보이실 텐데 lacquer paint. 그쵸? Lacquer paint 여기에 뭐가 있어요? Lacquer surfacer. 뭔지 몰라. 하지만 붙들고 가지고 와가지고 얘 떠서 농도 맞춰서 칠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실습을 할 거라서 다 알기는 해. 배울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건 문제지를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셔야 된다. 대신에 여기 합판에는 뭐를 중도를 칠해야 되고 각목에는 뭐를 lacquer surfacer를 칠해줘야지 된다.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상도는 이렇게 해서 상도는 여기 상도 여기 상도 내용 얘네들도 거의 똑같은데 다만 여기는 lacquer 페인트로 상도를 칠해주는 거고 여기 수성의 말 그대로 수성 페인트 합판에는 어떻게 해요? 수성 페인트를 상도를 칠해주는데 어떻게? 한번 상도는 수성 페인트로 한번 칠하고 나서 건조시킨 다음에 이 면을 똑같은 면을 연마를 한 번 더 하고 그러고 요 페인트 남은 걸로다가 여기를 한 번 더 칠해 주셔야지 됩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당연히 얘도 역시 어떻게 해요? 한 번 칠하고 연마하고 또 한 번 칠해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단계가 작업 순서는 7번이고 7개의 작업 순서가 거치는 거고 면은 5개의 면이 남을 거예요. 왜냐? A면 연마했으면 연마한 면을 A만큼 남기고 B 부분에 퍼티를 했으면 요만큼 B 다 퍼티를 할 거예요. 퍼티를 했으면 B만큼 퍼티를 남기고 연마를 했으면 그 밑으로 하라는 거예요. 퍼티를 한 밑으로다가 연마를 하고 나서 어떻게 해요? C만큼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중도, 여기 중도를 했으면 D만큼 남기고 상도면은 어떻게 해요? 이 면에 상도를 칠하고 똑같은 면에 연마를 하고 똑같은 면은 상도 한번 칠해주세요. 그래서 결과면을 다시 한번 볼게요. 보이는지 보세요. 자, 여기에서 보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각목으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연마를 어디를 연마를 하냐면 전체를 다 연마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얼마만큼, 요만큼, A만큼 남겨놓고 흔적을, 연마한 흔적을 남겨놓고 다음 단계 작업을 진행을 하십시오. 다음 단계가 퍼티죠. 그쵸? 퍼티를 하셨으면 요만큼 B만큼 선을 그려서 남겨놓고 나서 그 다음 단계인 연마인 작업을 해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요 연마한 것도 C만큼 남겨놓으세요. 남겨놓고 그 다음에 D 부분인 lacquer surfacer를 요 밑으로 다 칠하십시오. 그리고 lacquer surfacer도 흔적을 D만큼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상도를 할 건데 여기를 상도를 한번 이 부분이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한 번을 칠하시고 또 한 번 뭐를 하래요? 여기 문제지에 요 면을 여기 문제지 봐봐요. 문제지에 뭐라고 돼 있어요? 연마지로 연마를 여기를 하고 이 면을 가지고 또 한 번 위에다 한 번 더 칠해 주십시오 한 게 요 결과면인 거예요. 그래서 페인트를 칠하는 과정이 이렇게 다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단계별로 남겨야 되는데 중간에 한 곳이라도 남기지 않거나 선을 넘어가거나 모자라거나 그러면 그 자리에서 실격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이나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어렵지는 않죠. 근데 아차해서 선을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가 퍼티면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연마를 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부분을 나도 모르게 연마 여기 잘했어. 근데 요 뒤에 연마를 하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선이 여기를 이렇게 연마를 넘어와서 이 부분 B 부분을 연마가 되고 있어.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요? 감독관 안 봤으니까 괜찮을까요?
실격이에요. 선을 넘어오는 순간, 이 선을, 이 작업하면서 여 선을 넘어오는 순간 그냥 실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감독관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단계 단계 감독관 눈속이기가 어렵다. 그래서 그런 거 잘 보면서 하셔야 돼. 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볼게요. 1, 2, 3번은 하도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얘 중도, 얘가 상도. 한 번 칠하고 연마하고 또 한 번 칠하고. 그래서 상도라는 면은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그라데이션 작업을 한 거고. 그래서 요 순서에 의해서 위치를 보고 작업 순서이고 위치이고, 그리고 작업 공정 내용이고, 이렇게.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비고 1회치를 해줘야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볼 거예요. 수성 페인트로 수성 페인트로 문자 도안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고, 6개 중에 하나 하셔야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과제 4번 그리고 과제 5번에 여기 문제를 보면 그라데이션 작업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어디만큼 얼만큼을 남겨야 되는지 보면 6-5페이지 한번 볼게요. 6-5페이지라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자, 6-5페이지예요. 얘가 우리는 도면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면인데 여기 보면 도면에 가부터 아까지의 치수 현황이라고 돼 있죠. 그쵸? 그리고 여기에 1형 치수, 2형 치수, 3형 치수, 4형 치수라고 돼 있어요. 요것 또한 치수를 다 하는 게 아니고요. 감독관이 오늘은 1형 치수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1형 치수로 이렇게 볼게요. 가가 얼마로 돼 있어요? 55. 그러면 이 1번 칸에 띄우는 요 부분이 여기 가라고 돼 있죠. 그쵸? 얘가 55mm만큼 연마한 부분은 얼마만큼 남겨요? 55만큼 남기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A 부분 있죠. 그쵸? 연마한 부분을 여기가 전체 다 연마를 해서 요만큼을 남기는 거예요. 자, 도면 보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연마라고 돼 있죠. 그쵸? 그럼 연마를 첫 번째로 작업을 할 건데 어디를 할 거냐? 그거는 뭘로 보냐면 화살표 끝을 보면 돼요. 화살표 끝이 연마를 요 선이 있죠. 그쵸? 요 화살표 끝이 여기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끝이 어디 돼 있어요? 여기. 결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연마를 해 주십시오. 판 전체를 연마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얼마만큼 흔적을 남기세요? 가 부분이랑 여기에 마 부분만큼 흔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가 부분의 치수는 55이고 마 부분의 치수는 얼마예요? 그렇죠. 여기 마 여기가 60으로 됐죠. 그러니까 A칸 여기는 60mm만큼 흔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두 번째 작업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두 번째 작업은 뭐를 하라고 돼 있냐면 여기에 뭐라고 돼 있어요? 두 번째 작업인 얘가 퍼티라고 써 있죠. 그쵸? 퍼티에 뭐를 작업 범위는 뭐를 보라고 그랬어요? 화살표. 화살표가 여기가 끝나는 데고 또 시작점은 얘는 어디예요? 여기 화살표 쪽 끝이 있죠. 그쵸? 얘를 이렇게 따라와 보니까 아까 선 그은 그 위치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부터 끝에까지 지금 초록색이 가는 여기까지를 뭐를 해라는 얘기예요? 퍼티를 해주십시오. 이런 거예요. 그리고 퍼티의 흔적을 또 남겨요? 안 남겨요? 남겨야 되죠. 복잡하나요? 어떻게 해요? 잠깐만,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 어때요? 복잡해요? 이해가 가요? 나는 복잡해서 못 알아듣겠다.
자세히 봐야 돼.
그러면 여기까지 갈게요. 자세히 보면 천천히 내가 집에 가서 보면은 길은 찾아갈 수 있겠다? 그러면 돼요. 저의 목표예요, 오늘. <laughs> 왜냐하면 다음번에 실습을 할 거니까. 생소해가지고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연두색만큼 어떻게 해요? 이 부분이 전체가 뭐를 해줘야 돼요? 여기를? 그렇죠. 퍼티를 해줘야 돼요. 퍼티를 하고 나서 흔적을 얼마만큼 남겨요? 어디? 나랑 바 부분만큼 남겨야 되겠죠. 그쵸? 나는 얼마예요? 60. 그럼 저 같으면은요, 이제 알았어요. 가나다라 얼마의 치수로 여기를 흔적을 남겨야 되는지 여기서 찾으면 된다는 걸. 그러면 선생님들은 문제지를 딱 받으면 뭐를 해요? 눈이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숫자가 헷갈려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오늘 일형 치수 할 거예요. 그럼 55, 60, 다는 75, 라는 65. 그리고 여기 친절하게 소개까지 남아 해놨어. 소개까지. 얘 가부터 라까지는 얼마? 255. 아, 이렇게 되는구나까지 그냥 바로 적어 놓으면 헷갈리는 게 조금 덜하겠죠. 그렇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마는 60, 바는 70, 65, 55, 그리고 마바 사아까지 가면 얘는 끝나는 데가 250에서 끝나는구나 이렇게 해놓으면 나머지 얘네들 선 그을 때 조금 편리하겠죠. 그쵸? 그래서 만약에 퍼티를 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60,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70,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전체 길이는 아 130이구나 한 번에 눈에 들어오겠죠. 그쵸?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퍼티면 연마를 하라네. 세 번째 여기 있네. 도면에는 이렇게 작업 공정이 축소되어 있는 게 도면인 거예요. 그리고 퍼티 연마는 여기서부터 아, 여기 선 있는 데까지구나. 그러면 나는 어디를 어떻게 여기를 퍼티면을 연마를 해야 되겠구나. 퍼티면 연마를 했으면 아, 다번에 75, 3번 칸은 여기는 75를 띄워야 되고 여기는 65를 띄우라고 돼 있구나. 이렇게 찾아갈 수 있겠죠. 그쵸? 요렇게 해서 작업 위치와 범위를 보는 거예요. 얘 도면이랑 아까 가제 1번의 표랑 같이 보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어려워요? 복잡해요? 웃는 의미는 쉬워서 웃는다, 어려워서 웃는다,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웃는다. 1번, 2번, 3번. 선생님 어떠세요? 예?
잘할 수 있어요.
<laughs> 이런 설명 들어보셨어요? 수업하면서? 그러니까 어떠세요? 편안해졌죠? 그렇죠? 되게 많이 편해졌을 거예요. <laughs> 선생님 얘기를 해도 될까요, 제가? 네. 선생님이 몇 번 떨어지셨대요. 몇 번 떨어지시고 저희 학원에 이제 몇 번째 오신 거예요. 다른 데서 수업을 받아보셨는데 이런 내용을 처음 들어보셨대요. 여러분들은 행운이에요. 그렇죠? 한 번에 이런 내용을 하고 저쪽 선생님도 어때요? 추천해서 왔는데 언니가 쉽다고 그랬어요? 어떻다 그랬어요? 쉽다고 했죠. 그렇죠? 어떤 분들은 힘들다고 하는데 대부분 쉬워, 너도 해봐 그래요. 저에게 딸이 하나 있어요. 중학교 1학년 때 요거 땄어요. 제가 저희 아이에게는 나는 꼭 방학 때 일이 걸리거든요. 아이들 방학 때 일이 걸리는데 일을 이렇게 많이 해요. 그러면 방학이니까 어디 데려갈 데도 없잖아. 나는 일을 하는 학원을 같이 출근을 시켰어요. 그래서 어른들이나 여러분하고 똑같이 그때는 OT 작업을 안 했었어요. 요런 설명 없이 바로 실습으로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두 번 실습을 시켰는데 했어요. 너 문제집만 봐. 문제집만 봐 해서 한 번에 합격했거든요. 아마 아직도 전국 최연소 합격자가 돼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글씨 쓰는 것도 여기에 보면 여기 치수가 다 나와 있어요. 얘 아까 135로 그리고 세로는 100으로 해주고 여기 위에서 50을 띄워라. 여기 간격은 50을 띄워라. 그런 게 여기에 확대되면 다 보이거든요.
자, 이제 새로운 게 보일 거예요. 그쵸? 도면을 보면 외우는 게 아니고 선생님도 외우지 마세요. 머리 아파. 그래서 여기 화살표 끝 보이죠? 그쵸? 판 끝이에요. 그리고 요거 글씨 시작되는 점까지 얼마? 50mm를 띄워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고 여기도 글씨 보면 과제 4번에 도형을 할 건데 에나멜 페인트 흑색 도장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바닥에서 얼마? 40을 띄워주세요. 그러면서 여기 화살표가 돼 있고 요쪽 왼쪽에서 55mm 띄운 다음에 전체 크기는 200으로 해주는데 도형의 칸칸의 굵기는 20mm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도면을 보면 되는 거고요. 그라데이션은요. 여기다 그라데이션을 해줄 건데 선이 얘는 치수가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전체 요 사각형 크기를 네모 각 면마다 다 치수를 재서 3분의 1, 3분의 1, 여기도 3분의 1, 여기도 3분의 1 해서 나눠서 직접 치수를 재서 선을 그어서 얘네 칸 간격이 똑같이 만드는 다음에 여기 끝에를 백색으로 하고 여기 끝에를 흑색 느낌으로 해서 그라데이션을 칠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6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 수험자들이 요거를 완성을 해내면 되는 거고요. 빨리 하시는 분은 6시간 안에서 4시간 반, 4시간 이 정도에 완성하고 2시간 일찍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렇게 빨리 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시간을 다 채워도 좋아요. 시간을 부족하면 안 되는데 6시간 다 채워더라도 깔끔하게 천천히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건축도장 기능사에 대한 설명을 했고, 요거 한 10분 쉬었다가 수험자 유의사항 끝하고 그런 다음에 글씨 쓰는 거, 그리고 시간이 나오면 도형 그리는 것까지.